사람을 살리는 병원도 있는데? 라고 생각하잖아요. 병원에 가면은 그러면 이게 운이 막힌 게 풀리는 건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람이 이제 갑자기 이제 운이 막힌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어디라도 좀 이렇게 좀 갔다 와야 되나? 이런 생각들 한 때들이 있더라고요.
네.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장소가 있으실까요?
사람의 인생은 진짜 한 치 앞을 알 수가 없어서, 어느 때는 막 소고기 먹으면서 막 웃고 있었었는데, 너무 힘들어서 냉삼 아시죠?
맞아요.
예, 냉동 삼겹살. 예. 그거 먹을 때도 고민을 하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는 그냥 슈퍼에서 가서 이제 우연히 그냥 뭐 우유 그냥 뭐 깔끔하게 그냥 하나 사지 했는데, 이제는 너무 형편이 곤란하고 힘들어져서 1 플러스 1만 사게 돼요.
음,
또 내일 걱정해야 될 걸 오늘부터 하고 있고, 또 내일 들어와서 또 그날 또 걱정하고, 너무 삶이 피폐하고 힘들고 빡빡하고, 그 주된 원인이 사실은 돈이죠.
음, 그렇죠.
이게 이제 갑자기 흔히 말하는 잘 나갔던 그 운세가 바뀌어가지고 운이 막혀서 힘든 시기가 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럴 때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어디를 가가지고 내가 만약에 푼다라면 굉장히 좋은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저도 가끔씩 종종 이용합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가는데요. 물론 이제 360일 이상은 신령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큰 문제 없죠. 근데 뭐 바람도 쐴 겸 만약에 운도 조금 바뀐다라면은 신령님도 도와주시고 그 장소에 같이 감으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가 생기는 거잖아요. 쉽게 해서.
어,
그러니까 신령님 힘 바탕에 그게 플러스가 되는 거죠. 따져보면. 근데 일반인은 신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만약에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풀인더라면 해볼만 하잖아요. 예, 해볼만.
어, 그렇죠.
그래서 저도 1년에 딱 한 번 정도는 딱 갑니다.
어,
어디를 가냐? 약재상이 모여있는 경동시장을 갑니다.
어,
환을 <laughs> 만들어 먹고 어떻게 하든 건강 회복돼서 가는 게 아니고요. 저는 거기 가서 물건 사지는 않습니다. 그 땅을 밟는 순간 막혔던 게 풀리고 좋아지는 경우가 생겨요.
어,
왜 그러냐면 약재라는 거는 말 그대로 생기운, 또는 활기, 나쁜 병을 고쳐서 사람을 살리는 거잖아요. 생기가 가득한 물건들이 굉장히 거기에 많이 가득하잖아요. 그 생기가 모여있는 장소가 약재상이면서 경동시장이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요. 사람을 살리는 그 기운이 모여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재물이 너무 힘들어서 막혀있더라면은 한 번쯤 가게 되면은 그게 뚫립니다. 그러면 이 지속기간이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짧게는 한 3개월 정도부터 길게는 6개월 이상이 가요. 그럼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지금 사실은 돈 많이 없어서 힘든 상황이고 만약에 어려운 상황이라면 뚫려서 3개월, 6개월 지속이 된다면 그거는 무시 못할 정도의 수치거든요.
그쵸.
해볼만 하죠. 그러면 사람들은 생각하기에 사람을 살리는 병원도 있는데? 라고 생각하잖아요. 병원에 가면은 그러면 이게 운이 막힌 게 풀리는 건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병원은 사람이 죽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균이 있거나 몸이 아픈 사람들이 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생기보다는 사기도 있어. 사기. 죽음 기운 또는 안 좋은 기운이 있기 때문에 거기를 간다 해서 재물이 풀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근처에 약재상이나 이런 데를 갈 수는 검색을 하셔가지고 가신다면 오늘 인생 막힌 운이 뻥 풀릴 수 있다라고 판단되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 저도 이용하는 이 방법 꼭 꿀팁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이용하신다면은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좋은 것 같아요.
벼락대감이었습니다.